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아멘. 네. 천국은 어떤 곳이냐면 겨자씨 한 알같이 음, 작게 처음에는 어, 시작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작은 씨는 어떻게 되냐면 자란 후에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천국의 확장성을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 작은 겨자씨 한 알이 심어져서 우리 모두가 그 천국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그 작은 겨자씨 한 알이 무엇일까요? 바로 어, 우리가 내일 성탄절이죠. 어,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라는 작은 겨자씨 한 알이 시작이 된다라는 것이에요. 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어떻게 오셨습니까? 하나님의 아들, 완전한 신이에요. 그런데 인간의 몸, 완전한 인간의 몸으로 오셨어요. 그러실 필요가 없거든요. 하나님께서는 낮은 곳에서 시작을 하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죽으실 때도 우리와 같은 모든 고통들을 다 경험하셨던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어떻게 오셨습니까? 사람들은 왕을 기대했지만 예수님은 왕으로서 오신 게 아니었어요. 그 왕은 정치적인 왕을 얘기를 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오셨어요? 섬기러 오셨어요. 예수님은 또 어떻게 오셨습니까? 어, 그 당시에 초강대국인 로마, 예, 그 로마의 수도인 그 롬, 예, 로마 그곳에 오신 게 아닙니다. 정말 작은 마을, 거의 고을, 어, 고을이라고 하죠. 베들레헴에 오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나고 자라신 곳은 나사렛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나사렛 예수라고 불렀습니다. 그것은 멸칭이에요. 너같이 시골, 시골 촌뜨기, 어, 예수라고 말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작게 오신 그분이 하나의 겨자씨 알이, 겨자씨 한 알이 돼서 그분이 복음을 심어주셔서 우리 모두가 음, 천국을 누리고 경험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 뒤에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어, 그러니까 그 누룩이 그 당시에 무슨 역할을 했냐면요. 그 반죽 속에 누룩을 넣으면 빵을 굽잖아요. 부풀어 오릅니다. 크게 부풀어 올라서 모두가 다 배불리 먹고 마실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 십삼 장, 오늘 말씀이 십삼 장이죠. 이 이십삼 절에는 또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요. 좋은 땅에 뿌려졌다. 아, 겨, 어, 그 비유가 나옵니다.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가 된다라고 어, 비유를 통해서 얘기를 하십니다. 아, 최근에 성도님들하고 아, 나에게 백 배란 무엇일까? 나에게 육십 배란, 나에게 삼십 배란 무엇일까라는 것에 대해서 어, 얘기를 나눈 적이 있었어요. 저도 그 얘기를 들으면서 그 성도님이 자신의 백 배는 이것입니다 얘기를 하는데, 그럼 나에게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는 무엇일까? 내가 바라는 그 결실은 무엇일까? 나에게 주시는 열매란 무엇일까? 예. 기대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마치 성탄절에, 이제는 산타 할아버지 다들 안 믿으시죠? <laughs> 어렸을 때 그 선물을 기대하는 것처럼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 그 놀라운 아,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과 선물, 아, 그런 것들이 기대되더라고요. 내 인생에 또 뭐가 있을까? 지금까지 제가 경험했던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가 너무나 많은데 앞으로 경험하지 못한 그것이 또 무엇이 있을까? 너무나 경험, 기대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 그 비유를 자세히 한번 들여다 보자고요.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 큰 열매, 큰 선물이 우리에게 오는데, 그러면 그 전은 뭐예요? 어, 좋은 땅에 뿌려진 작은 씨앗이라는 거예요. 네, 작은 씨앗. 그런데 그 작은 씨앗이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 결실로 풍성하게 자라난다라는 의미인 것을 여러분들이 아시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것은, 그래, 시작은 작은 씨앗이라는 거예요. 이 씨 뿌리는 비유에서도 결국엔 시작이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의 열매들은 나에게 다 막 몰아주시면서 이만한 걸 내가 너에게 줄게로 시작한다는 게 아니에요. 처음에는 작은 씨앗이 나에게 주어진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죠. 천국에 대해서 비, 천국에 대해서 비유를 하는데 겨자씨 한 알로 비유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것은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그렇죠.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 그리고 모두가 풍성하게 누릴 수 있는 그 천국, 정말 모든 새들이 다 깃들 수 있는 이만한 나무, 모든 사람들이 먹을 수 있는 이만한 빵을 우리가 기대는 하지만 지금 당장 보이는 게 겨자씨의 한 알밖에 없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애초에 말씀에서 처음부터 시작은 그렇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작은 씨앗, 그 작은 씨앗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 작은 씨앗이 뭐예요? 말씀. 그 말씀이 우리에게 들어왔을 때 우리가 그것을 마음을 좋은 땅으로 막 받아들여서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하고 받아들였을 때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 어마어마한 결실들이 그 작은 씨앗 하나로서 시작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만한 모든 새들이 누릴 수 있는 그 큰 가지도 이 작은 겨자씨 하나로 시작이 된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우리가 그 기대하죠. 그 모두가 함께 누리는 천국을, 하나님 나라를 기대하죠. 그런데 현실은 겨자씨 하나만 보여요. 근데 그것을 우리는 그것 또한 가지고서 믿을 수 있다는 거예요. 말씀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요. 실제로 저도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가 무엇일까 무엇일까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그런데 현실은 어때요? 여러분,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 그, 그 계산식이 서게 돼요. 어, 오히려 막, 어, 내가 가진 건 이야. 근데 현실은 한 마이너스 한 이백 정도 돼. 그러면 한 마이너스 백구십팔? 예. 그러면 수-, 수익료가 얼마나 찍히는 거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한 이백 배, 삼백 배 찍히잖아요. 뭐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야. 현실은 그러잖아요. 그런데 말씀에서의 계산식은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그 작은 씨 하나라고 할지라도 그럼에도 우리가 실망하지 않고 우리가 꿈을 포기하지 않고 우리가 소망을 좌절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가, 아, 이 말씀에서의 계산식은 조금 다르구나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제가 생각해도, 아, 지금 상황을 보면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 턱도 없어요. 원 플러스 원 해가지고 이만 돼도 우리 편의점에서 다 그것만 집잖아요. 예, 지금 그것만 돼도 감지덕지한 상황이고 오히려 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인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나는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 원 플러스 원, 아, 그것도 모자라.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를 나는 원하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제가, 어, 제가, 제가, 제가 하잖아요. 여러분들도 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하게 돼요. 그러면 그게 오늘 말씀이 되는 거예요. 작은 것이 그 씨, 작은 씨앗이 시작이 돼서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모두가 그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야, 나도 경험했어. 너도 경험했어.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 경험했어. 예, 정말 우리가 시작했을 땐 그 예수 그리스도 하나, 그 한 분, 말씀 그 한 구절로 시작했는데, 야, 우리가 이것을 다 경험하는구나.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모두가 다. 여러분, 이게 너무나 너무 막 설레지 않으세요? 너무 기쁘지 않으세요? 그게 가능할 수 있는 건 뭐예요? 내일 성탄절 <laughs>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소망을 가질 수 있고 이거를 우리가 꿈꿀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바로 현실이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우리 교회가 그 커다란 나무가 되는 거예요. 네, 우리가 그 새들이 되는 거예요. 그 가지에 깃들어서 아, 우리가 그 풍족함을 누리는 거예요. 그리고 또 뭐예요? 그 누룩이 돼가지고 그 빵이 이만큼 부풀어 오는 거예요. 처음에는 어, 이거 누구 코에 붙여 시작했는데, 야, 그 누룩이 들어가니까 와, 이러한 풍족하게 돼서 나도 풍족해서 우리가 서로 나눠 먹고 서로 공유하고 풍족하게 즐기, 그 만찬을 즐길 수 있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나라라는 거예요. 째째하게 조금씩 조금씩 하는 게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함께 즐기고 누리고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시작은 씨앗 하나예요. 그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씨앗 하나만 모인다고 해서 어, 그것을 실망하지 말자고요. 말씀에서도 애초에 시작은 그렇게 시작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의 소망을 가지는 거예요. 야, 이만한 나무, 커다란 나무 소망을 가지는 거예요. 아, 우리 다 같이 먹을 수 있는 그 빵, 우리 소망을 가지는 거예요. 네. 아, 우리 교회에서, 그리고 우리 그 기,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그리스도인들 안에서 모두가 하나님 나라에 침노하여서 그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고 누리고 그 안에서 우리 모두가 다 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곳은요, 평수가 작지가 않아요. 너무 넓어서요, 지금 자리가 많이 남아요. 빨리 들어오셔야 돼요. 같이 누리시길 바랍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현실을 봤을 때 어, 씨앗 하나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현실은 마이너스가 되고 나누기가 됩니다. 그런데 그 씨앗 하나가 주님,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하는 우리의 소망을 이루게 하고 그 씨앗 하나가 우리 모든 사람을, 어, 가득, 우리 모든 사람을 품을 수 있는 나무가 된 줄 우리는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그 말씀을 받아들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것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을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그 하나님 나라를 모두가 다 함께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 하나님 나라가 더 크게 확장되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